그대이기 때문에 난 정말 그대였기 때문에 난 이대로는 이대로는 난 안 돼요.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오직 그대뿐이죠. 제발 나를 떠나가지 말아요.
오, 이자스마.
그대는 내 사랑, 그대는 내 사랑, 날 사랑했던 사랑.
누가?
이제는
지랄한다, 씨.
내가 그리운 만큼 그대도
그리운가요?
내가 미칠 듯이
듯이 사랑했던
사랑.
누가?
Hello. 다 왔다 이제.
정말 사랑했기 때문에 난 죽을 만큼 죽을 만큼 힘드네요. 죽지 못해 살아가고 있는 내가 보이나요? 제발.
야, 오랜만에 오니까 좋다. 아, 저쪽이 저쪽 화장실 쪽 가봐. 오, 되게 햇살이 좋아.
어. 화장실까지 볼까? 들어가자.
아니, 가봐.
반찬이라도 먹고.
아니, 채광률이 되게 좋아 거기가.
아. 아, 저 오토바이 씨 아깝다 저거.
그러니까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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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.
오. 야, 여기 죽인다.
그지?
응. 여기 느낌 좋네.
오.
응? 어우.
좀 앞으로 가봐. 꽤 괜찮은 것 같아.
어, 여기. 어, 이렇게 좋아, 좋아.
야,
여기서 놓고 이제 누워 있으면 좋겠다.
오, 꽤 괜찮아.
어우, 오 대박. 야, 너무 행복하다 지금. 어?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게. 어? 오, 끝났어. 네, 고맙습니다.
잔을 하나만 주면 돼요. <laughs> 좋아요.
하나 줄게.
음, 와, 씨. 나 여기서 술 거의 안 먹었었어, 여기서는. 내가.
나는 너, 너 따, 따르려 그러지 마. <laughs> 지금 따르려 그랬지 지금. 자연스럽게. 어? 나 여러 번 당했다. 다른 사람한테도 자연스럽게 준 적 많아. 그래. 어? 어떻게 받아야 돼? 내가 이러고. 먹자 먹자. 배고프겠다.
먹자.
너 그래서 화장실 간 올 때 힘들었겠네.
어, 괜찮았어. 버틸만 했어.
버틸만 했어?
리듬 맞춰. 나도 이제 그런 것들은.
어.
빨리 먹어.
어, 어. 이거 뼈 맞으면 뼈.
아이씨.
큰 뼈 뺐으니까 그냥 먹어. 아, 이게 얼마만이냐 이거.
야,
어?
진짜 이거는
너무 맛있을 것 같다. 됐어, 됐어.
조금 조금씩 먹어.
응. 야, 이거 대박인데. 먹자, 한잔 하고 빈속에다 먹어야지 딱.
어.
응, 응.
야, 나 술 거의 십 년 만에, 십 년 만에.
아유, 음. 음. 어우. 야, 이 맛은 변함이 없네. 음?
진짜.
원래 오래 지나면은 우리 입맛이 바뀌어서 거기 또 바, 바, 바뀌었더라 이러는데 이거는 맛이 그대로네.
어.
느껴지기.
아, 잘 왔다.
음.
어. 어우. 어우.
왜 죽을 것 같아?
와.
야, 사람 없으면 너무 좋다.
그니까.
사장님한테 미안하지만 <laughs> 나도 좀 이 정도 날씨는 보글보글 할 줄 알았더니만 옛날 같지 않냐?
나도 고민했었어.
음.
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차 엄청 막힐 것 같고. 아.
음.
아.
기가 막히다 오늘. 응?
와.
끝, 끝 완전히. 이건 배고파서 맛있는 게 아니야 이거는.
음.
응? 절대적으로 맛있는 거야 이거.
아. 어, 어, 어.
브라더 여기다 놔줄래?
알았어. 미안해.
응, 장사를 해본 입장에서.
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음.
맞아, 맞아. 와. 어우.
어, 여기 되게 오랜만이지.
어. 나?
음.
십몇 년 만이지.
그래? 그 정도 오래됐어?
이사 가고 올 일이 없었지.
음.
올 필요도 없고.
하기야. 십 년 넘었겠네.
그렇지.
그 사이에 우리가 전에처럼 막 무해갖고 야 남한산 한번 가자 그런 일도 없었고.
어. 음.
나 또 동탄에서 한, 아, 오 년 살았고.
그지.
음. 오 년이 뭐야? 가게만, 어, 가게만 오 년 했고, 그다음에 친구 가게에서 육, 칠 년은 있었네.
한 칠 년, 육 년. 어. 그래.
야, 금방 지나간 것 같아. 아,
와. 야. 어, 맛이 있다, 맛이 있어.
음, 맛있어. 맛있네. 전에 그래도 진짜 자주 왔었는데요.
어.
음. 뭐 좀 든든한 거 먹고 싶으면 여기 가서 먹고 가고 그랬는데.
음.
근데 그것도 있어. 십 년이 지났는데도 그 자리에 그대로 이 가, 이 있었으니 오는 거야.
난 감사해.
그럼 없어지는 데가 얼마나 많은데.
너무 감사해. 아. 야.
옛날처럼 이제 그 뭐야 그런 문화가 없으니까 이런 데 가서 뭐 노름하고 이런 사람 없잖아 이젠 점점.
뭐? 아, 그치.
음.
나 여기 길 만들어진 거 보고 깜짝 놀랐어.
나도 여름에 올 때 처음 봤어. 어, 어? 뭐야 이거?
어. 아. 와. 어우, 진짜 예술이다.
음.
한 십오 년 전으로 시계를 돌려놓은 것 같아 지금. 응?
와. 아.
오랜만에 드시죠?
아.
그냥 계속 지금 아 이러면서 먹고 있어요.
와.
<laughs> 네, 맛있어갖고 맛있어요 지금 와 이러면서 먹고 있어요.
네, 맛있어서요? 음.
우리 많이 변했죠, 우리도.
응? 이거? 아니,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이 안 됐었어요. 웃으니까는 아, 나중에 연결. 예, 예.
아,
음.
<laughs> 저희 집 다니신 지 한 거의 이십여 년 되죠?
그죠?
네.
그쵸.
네.
아, 이십오 년 됐어요. 제가 서른, 서른, 스물, 이십 대 후반에 왔으니까.
난, 음. 난 이십 년.
와.
음. <laughs> 중간에, 음, 맞아요.
있어줘서 감사해요, 진짜. 계셔줘서 감사해요, 진짜.
네.
중간에 음, 다른 일 하느라 한 십 년 공백이 있었지 이제.
계속 있을 거예요.
자주 못 오고.
우리도 얘기가 많아요. 멀리 가 있다가 뭐 다 그런 것들이
어,
아.
있었어요.
어,
큰 병도 있었고 막.
그러니까 어느 날 몇 년 있다가 나타나셨어.
어, 맞아요.
응. 몇 년 안 오셨어요.
대단한 친구예요.
<laughs>
계셔줘서 감사해요, 진짜.
네, 감사. 저도 감사해 찾아주셔서.
<laughs> 너무 맛있어요.
뭐 필요하시면 그 옆에 벨 있어요? 밑에.
네, 아니 여기 예.
예, 알겠습니다.
그리고 그, 그 아가씨는 잘 있어요?
누구요?
똥똥한 아가씨.
경아요?
예.
경아도 저 못 본 지 꽤 됐어요.
아, 언제 오셨는데 제가 쉬어가지고 딴 집에 친구네 보내드렸거든요.
어, 어. 아, 그래요? 아, 그랬구나.
아. <laughs> 아. 야, 여전하시네.
그지. 나 지난번에 보고 깜짝 놀랐어.
대단하시. 와.
왜 얼굴이 똑같지? 얘가 정말 우리, 우리랑 나이 비슷한데 할 텐데. 응?
그런가?
그럼 아들이 서른 살이 넘었는데 아까 온 애가 나 처음 왔을 때 저, 저쪽 방에서 공부하던 애야.
음.
초등학교 몇 학년이었더라? <laughs> 삼, 사 학년 됐을까?
와.
아,
와. 와.
자, 똥똥한 아가씨가 누구냐면 내 학교 후배인데 걔가 여기를 알려준 거야.
어. 오.
내가 남한산성 음 경아라고 성남 살았거든.
당신 위쪽 보야? 어. 어.
응. 야, 나 저기 뭐 이쪽에 남한산성 갈 일인데 맛있는 데 없냐? 너 있지. 대원가든이라고 찾기가 좀 힘들어. 그 당시엔 막 외진데라는 생각이 있었잖아.
오.
그거 쫙 알려주더라고. 그때 내비도 없을 때 아니야. 그래갖고 찾아왔는데 와, 씨, 너무 좋은 거야.
그래갖고 노랑머리가 된 거 아니야. 그 사장님 여기 손님 많이 보내줬어.
그러니까 얘기 많이 들었잖아.
음. 그리고 뭐야 저기 내가 후배 같이 사무실 했던 후배는 형 거기 백 명도 가능해?
어.
그래갖고 교회에서 한 팔, 구십 명 온 적도 있어. 알았어, 전화해놓을게. 와, 맛있다 맛있다.
너무 맛있다.
음. Good good. 아유, 아유. 간만에 과식 좀 해야 돼. 과식.
야, 이거 먹어줘야 돼.
음. 야, 저 양반 안 늙지?
그러니까. 여기서 사시잖아.
응, 응. 나 아직 집이야.
음.
애가 서른, 서른 넷 됐을걸? 서른 셋, 넷. 내가 여기 온 지 이십오 년이니까 그때 남 아들 하나일 거야 아마.
하나만 있었나 얘가? 음.
그때 열 살이었으면 지금 서른다섯인 거고, 그때 만약에 아홉 살이었으면 막 서른셋은 됐을 거야 아마.
와. 근데 물려주기 싫대?
응. 하기 싫어한대. 비수기 성수기가 극명하니까 이제 또 우리보다 나이 많을 거야 그 사람은. 음. 진짜 스무 살에 애를 낳지 않는 이상은.
음.
그지? 누님이죠. <laughs> 음. 너무 맛있다.
와.
음, 맞아.
야, 이렇게 우걱우걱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네.
어. 딱 옛날에 먹는 스타일이잖아. <laughs> 입안 가득.
와. 깨작깨작 먹다가 오랜만에 그냥 우악우악 먹네. 와. <laughs> 미쳐버리겠네.
하나 바뀐 건 너랑 술 한잔을 못 하니까.
음, 음, 그지.
근데 이제 뭐 너 이용하면 되지 뭐. <laughs> 대리비 주고.
이 어디 갈 때 좋아.
음.
왜냐면 운전수가 있기 때문에. 음, 음.
얼마나 좋은 거야.
우리 왜 옛날에도 어디 갈 때, 야, 네가 운전해.
어, 어.
어, 너 가위바위보 해. 막 해갖고 못 먹고 막, 어? 이기면 먹고 이랬잖아. 경훈이랑 왔을 때도 그러고. 아이씨. 응?
와.
그런 적 많잖아. 그래서 나 회사에서 회식 몇 번 참석했거든.
어, 어, 어.
저거 할 때도, 항암 치료할 때도 그냥 피곤하니까 밥만 먹고 갔어. 일 차만 잠깐 있다가.
음, 음.
이상한 거야. 집에 가는데 대리를 안 부르는 게. <laughs> 그냥 회식하고 내가 운전하고 가. 어, 이상하지.
와. 진짜 배고프지 너도?
<laughs> 가만히 앉아있네. 이렇게 여름에 얼마나 받아 먹었으면. 얘 키우는 애들은 아닐 거 아니야.
알지?
음, 그냥 막,
어.
어, 나, 음, 나 이거 먹으려고 그러는데.
뭔 말인지 알 것 같아.
음,
아, 씨, 빈정상해. <laughs> 씨, 이건 아니지만.
음.
아,
그때 왔을 때 음식을 이걸 먹었으면 좀 낫을 수도 있어.
어.
뭔가 좀.
덥고 힘들었겠지만은,
음, 음. 근데 전혀 다른 음식에 뭐 정신없고 하니까
어. 사람 많지, 여름에.
많았지, 그때는.
한여름?
아니, 한여름에 팔월 달이었는데 팔월, 시월 이후에 그때 비 한참 오고
응,
그냥 여기가 생각이 나더라고. 그래갖고 마땅히 갈 데도 없고 가자 그래갖고 와이프랑 큰애만 데리고 둘째는 나가사니까
응, 응.
그때는 안 바뀌고 올라왔어. 그래갖고
근데,
추억을 소환하는데 실패했지. 와이프랑도 예전에 한 두 번 왔었거든요. 여기라도 응, 두, 한참 할 때.
어.
그래도 기억해. 이, 이건 맛있게 먹었던 맛있었다고 얘기를 해. 그리고 일 대일 족구에서 내가 지고
여자분하고?
져준 거지 그때는.
알았어, 알았어.
근데 아직도 맨날 나한테 족구도 못하는 사람이라고 맨날 그래. 져준 거야. 아, 웃기지 말래. 응? 실력이라고.
아,
두 달 정도 집에 니네 집에 있었잖아.
음,
그지? 야, 그거 없었으면 뭔가가 빈자리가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.
맞네.
어. 살면서 그런 기회가 같이 살 기회가 사실은 없다고 보면 되잖아.
그지?
근데 우연히 한 두 달 그냥 음? 내가 했잖아. 그때 집에 가는데 아 훈련소 아니 그 군대 제대하는 느낌이라고. 아예 그게 아니라 뭐라 그랬지? 아 어, 자대 복귀하는 기분이라고.
자대 복귀?
너무 가기 싫은 거야. <laughs> 응? 왜냐 있는 동안 진짜 재밌었거든. 응?
아,
너무 재밌었지 그때. 그때 내가 집 공사 때문에 와 있었잖아. 응, 응, 응.
어어어어어, 맞네, 맞네, 맞네.
방이 응, 응.
그 난방, 음, 겨울.
보일러 공사를 하는데 그 잘 수가 없어. 내 방이랑 거실에.
그래, 그래, 그 기억은 난다.
응.
어.
그걸 또 아버지가 또 직접 하신다 그러고 아 사람 불러서 하자고 그랬더니 아니, 아니래.
아, 그 아버지가 직접 하신 거야?
직접 하셨어. 그 아는 후배 하나 불러갖고. 우리 아버지 맥, 맥가이버야.
쉬운 게 아닌데?
못하는 게 없어.
그거 진짜 쉬운 게 아닌데.
잘하셔 뭐든. 그러니까 동네 홍반장 스타일 있지. 응? 예전에 주택 살 때는 거의 그랬어.
어.
그럼 뭐, 뭐 고장 나면 와가지고 저기 어르신 뭐 그럼 가가지고 싹 이게 보고 이게 눈썰미가 좋아. 싹 보고 뭐 필요하면 이거 고쳐주고. 그러니까 주변에서 너무 신기한 거지. 어?
그지?
어. 그리고 또 뭐 칼 같은 거 있으면 동네 칼은 다 갈아줬다 야. 아유. 응?
칼?
응. 이거 보칼. 그 기가 막히게 갈아. 또 그 날 세우는 게 쉽지가 않잖아.
그거 안 쉽대.
음. 근데 싹 갈고 오래된 칼도 다 새로 만들어.
어,
싹 갈고 그다음에 숫돌 있지.
음,
숫돌로 싹 해갖고 날 탁 하고 만약 손잡이가 오래됐다. 그럼 빼.
어.
빼갖고 손잡이 나무를 깎아가지고 무늬 싹 넣어가지고 딱 만들면 눈, 눈 돌아가지. <laughs> 응?
그치.
알잖아 옛날에 그 바가지 만드시.
알어.
어. 그래갖고 이제 연세 많이 들어서 지금은 또 의미가 없지 뭐. 못하죠? 요새는 그거 효자손.
음,
효자손 아, 지금 재고가 남았나? 근데 이거 효자손을 그, 그 안테나 있지.
음,
안테나를 이용해서 가운데를 여 끝에 나무는 이제 다 깎아갖고 이제 이렇게 만들어. 여기 해갖고 손잡이는 나무로 해. 그래서 연결을 했지. 그럼 가운데는 그거 있지. 안테나 그걸 연결해갖고 축 접었다 필요할 때 땡겨.
음. 아,
요새 안테나 없는데 그거 어디서 구했는지.
와.
그걸 뭐 가시는 병원 원장 원장님도 오, 오래 다닌 병원이니까 늙었어. 그러니까 이거 선물 엄청 좋아해.
음.
대단하죠.
그 만드는 거 보면 신기해.
아,
누려라. 응.
너무 좋다.
세상의 때를 베껴라.
아,
오늘 스케줄 너무 좋다 그냥.
그냥 완벽하다.
음, 다
아, 차라리 차 막힌 게 나은 것 같아.
얘기 많이 했잖아 또.
어,
음. 근데 그것도 합이 잘 맞는 거야.
음,
누구 하나가 차 막힌다고 짜증내기 시작하잖아? 그럼 올라오는 동안 스트레스만 받는 거야 서로가. 근데 우리는 그냥 막히면 뭐 됐어 그러고 그냥 계속 얘기했잖아 그냥.
어.
그러다 보니 또 도착하고. 음.
야, 행복이 별거 아니구만.
그렇지.
와, 이걸 다 먹을 줄이야. 우리도 이제 늙었나 보네.
음.
이거 넌 다 먹어. 옛날엔 넌 먹었어.
먹었지?
넌 이, 이거 얘기하려고 많이 못 먹은 걸 수도 있고.
응, 뭐, 어, 음. 아니 그리고 그때는 이것만 시킨 게 아니야. 막 이것저것 많이 시켰어.
와, 내가 이렇게 먹을 줄이야 이걸. 이거 처음이네.
야, 둘이서 이거 하나 처음이다 진짜.
야, 나 진짜 처음이야.
우리 맨날 이거 싸가지고 왔었어.
세 명이 가져가도 남겼어.
저, 음, 이게 비닐봉지 해갖고 싸가지고 집에 가서 어?
어, 진짜 처음이야.
맛있어 맛있어. 아, 좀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아, 야, 충분해.
그럼 그러니까. 아,
와,
둘이서 지금 기분에 취해 있는 거야. <laughs> 응?
아, 그래도 너무 좋다, 너무 좋아.
뭔가 머리, 머리가 확 맑아지는 느낌이야.
음. 그리고 한여름에 왔으면 여기 재미없을 것 같아, 느낌에.
재미없어 한여름에는.
어, 덥고 힘들고 사람 많고.
사람 많을 때는. 음. 한여름에 올라면 평일날.
어, 그거는 괜찮지.
평일날은 사람이 좀 덜하니까 저 물에다 발 담그고 그러면 괜찮은데 주말 난 주, 그때 공휴일인가 주말에 갔었는데 어우 사람 많더라고.
음. 아,
정신없어. 그래서 운 좋게 막히질 않더라고 올라올 때.
아니, 여기.
음. 그래갖고 그때는 좀 편했었지 올라올 때.
음, 음.
왜 안 막히지 그랬는데 사람 없나 보다 했는데 왔는데 여기 많더라고. 오늘 이렇게 없을 줄 몰랐다.
아, 그래?
음.
그것도 럭키야, 우리한테.
그렇지. 하기야 지금 달로 치면 시월 달이잖아.
그래.
없, 시월 중순 없을 때 됐다.
추워.
없을 때가 됐어 여기. 여기 항상 가을 되면 손님 뚝 떨어졌어 옛날부터.
음.
음,
너무 좋다. 또 하나의 또 추억이 생기네.
그렇지. 하나 완전 완벽하게 하나 만들어진 거지. 추억을 찾으러 왔다가 또 하나 만들고 하는 거야.
응. 너무 좋아. 진짜
음.
술을 아껴 먹게 된다, 야, 씨.
<laughs> 아껴 먹어. 한 병만 먹는다며.
음. 아니, 어차피 또 이따 저녁에 또 술 먹어. 안 먹을 수가 없어. 근데 그 양을 필요하지 않게.
음, 그렇지.
음.
저녁에 얼마나 먹냐? 두 병?
두 병.
두 병?
딱 두 병.
와, 피는
나도 겁, 겁이 나, 이제, 솔직히.
평생 그냥 끊이지 않고 먹는 거 아니야.
음. 하루도 안 쉬고. 근데 겁이 나. 아니, 그러니까 너가 문제가 없었으면 신경을 안 썼을 텐데.
어,
겁이 나. 근데 나는 예- 옛날에부터 너가 약간 어우, 이 새끼는 진짜 무서울 정도로 먹는다라는 걸 느꼈거든.
진짜.
넌 진짜 거의 밤새도록 먹잖아.
음,
비록 음, 비록 쉴 땐 쉰다고 하지만
미친놈처럼 미친놈처럼 먹었지. 막 아침까지도 아침까지도 먹고 막 열 시, 오전 열 시까지 넘어가고 그랬다.
그게 대단한 건데. 아니, 대단한 게 아니라 그거 미친 거지.
대단히 미친 거지.
어.
일어난 거지. 계속 먹는 거야, 계속. 그냥 입에 대면 그냥.
너 거의 거의 네가 왕이었어.
아,
너가 봐도 신기하지 않냐?
신기하지. 지금 생각해보면 야, 어떻게 먹었지 싶은데 그냥 씨. 그러니까는 병이 찾아와도 아 대장암 걸린 거야. 난 진짜 이 정도면 감사해. <laughs>
너 옛날부터 피똥 쌌잖아.
아, 그건 치질 때문에 그런 거고 씨.
아, 그래? <laughs>
그건 알지. 근데 요번에는 진짜 전조 증상이 하나도 없었어.
어.
내가 건강 어, 건강에 좀 민감하긴 해.
그게 진짜 무서운 거잖아. 어.
왜냐면은 내가 좀 아 그리고 내가 건강해야 주변에서 아프니까.
막 하니까. 음.
그래서 오히려 내 신경 안 쓰는 것 같아도 몸에 조금 이상 있으면 내가 더 그래서 잔병이 크게 없는 거야. 근데
잔병은 없는데 잔사고가 있지.
큰 거 하나 걸려 어 아니 어 하나 걸리면 걸리면 크게 터지지.
잔사고가 있고 큰 사고.
씨. 그래가지고 그 증상이 없었어. 요번에 일월 달에도 검사할 때 그냥 종합검진 하는 김에 대장암 검사를 하는데 아, 나중에 아까 귀찮다.
음.
약, 약 타러 하고 다음 주에 또 가야지. 아, 귀찮은데 하다 이왕 그 금식하는 거 한꺼번에 하자고 한 거야. 아홉 개 나왔죠. 아홉 개. 안 그랬으면 갔지 이제. 요번에 안 했으면 이제 내년쯤이나 뭐 어? 내년 중반쯤 했으면 이제 같이 갔어.
음.
상태로 봤을 때는. 응?
그러니까
너 뭐 전화 온 거 아니야?
주변에서 로또 맞았다 그러지. 달려야지. 근데 이거 봐. 이 시간에 엄마가 전화 올 리가 없거든.
근데 어머니가?
잘못 누른 거야. 어, 내가 네 그러니까 끊어버리잖아. 그냥 끊어. 잘못 걸어서 이런 얘기도 안 해. 그냥 끊어버려. <laughs>